최순실 사태를 전후로 그냥 이후가 아니라 이전까지 포함해야 최순실 사태의 폭로가 어느 언론사의 독점적인 공로로 미화될 수 없고, 실제로 그런 기운이, 그런 환경이 성숙해지자 그 같은 용감한 폭로도 가능해진 것이 아닌가, 바로 그런 뜻에서 이른바 기득권, 아니 기득권을 기득권으로 만드는 시스템에 대한 신랄한 풍자와 비판을 담은 드라마와 영화가 우후죽순처럼 쏟아졌습니다. 옛날 소설이나 시, 그러니까 조세희의 난장이가 쏘아 올린 공, 그리고 김지하의 오적과 같은 소설이나 시 대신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게 언제 때 일인가 할 정도로 그때 당시에 소설이나 시 대신 이제 움직이는 영상을 담은 매체가 앞장을 섰습니다. 영화 검사외전, 7번방의 선물, 그리고 드라마 귓속말, 비밀의 숲 등으로 영상을 통해 고발하고 영상을 통해 통쾌함을 나눠주었습니다. 로컴의 수다는 그 같은 영상물에 대해 수다를 떨면서 공정사회의 그날 앞당기려고 한창 노력 중입니다. 이제 언론입니다. 이제 기자입니다. 제4의 권력 또는 사회 권력이라고 불리우는 언론과 기자에 대해 카메라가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텔레비전, 공중파든 케이블이든 같은 언론에 속하지만 먼저 신문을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어쩜 신문은 이미 사양산업에 속하고 신문사 기자는 이미 3D 업종으로 전락했으니 아마도 만만하게 보고 손을 댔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3대 신문 중 하나는 모든 기자들에게 종이 지면보다 인터넷 화면을 대상으로 쓰라고 경영진들이 명령해 기자들이 술렁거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상 이직할 만한 새 직장도 없습니다.
드라마 조작은 이미 힘 잃은 신문과 기자를 건드렸습니다. 제목이 우선 흥미롭습니다. 조작이란 개념으로부터 두 가지 단어가 떠오릅니다. 하나는 어떤 일을 사실인 듯이 꾸며 만듦이란 뜻의 조작. 다른 하나는 기계 따위를 일정한 방식에 따라 움직인다는 뜻의 조작. 앞에 이 조작은 영어로 번역하면 fabrication이 됩니다. 뒤에 이 조작은 번역하면 manipulation입니다. 나중에 조작의 영어 단어인 manipulation은 흔히 교모하고 부정직하게 사람, 사물을 조종한다라고 좀 더 친절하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교모하고 부정직하게 방점을 찍어보면 수치를 인위적으로 조작한다, 탈법을 조작한다, 주가를 조작한다 등으로 활용되는 사례를 발견하기에 이릅니다. 드라마 조작은 거짓이란 개념과 함께 교모함이란 뜻을 함축합니다. 즉, 대한민국의 언론과 기자는 거짓으로 그리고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하여 혹세무민으로 국민을 속인다는 오늘날의 현실을 폭로할 작정인 것 같습니다. 거짓을 진실로 포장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의 기자들은 그것을 독자들로 하여금 진실인 양 믿도록 머리를 쓴다는 겁니다. 일종의 사기입니다. 그런데 화이트 칼라, 그 중에서 지식인이라고 자처하는 엘리트에 의해 저질러지는 사기입니다. 돈만을 거짓으로 갈취하는 생계형 사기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때마침 드라마 조작은 국민의당의 제보 조작 사건과 맞물려 국민에게 다가왔습니다. 양쪽의 조작이 같은 뜻입니다.
없는 사실, 그러니까 거짓을 사실로 만들고 이를 교묘하게 진실로 만들기 위해 머리를 쓰고 여러 명이 작당했다는 면에서 같습니다. 제보 조작 사건은 지난 대선에서 가장 강력한 후보이자 훗날 대통령으로 당선된 경쟁자를 상대로 그 아들의 취업 특혜의 의혹을 카톡 대화와 음성을 위조하여 증거를 조작하고 언론에 발표한 사건입니다. 선거 막판 닷새 동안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자 상대방 후보는 바짝 긴장하고 안철수 후보는 기세를 올리는 효과가 실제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조작이라는 사실을 선거 후 궁지에 몰린 국민당이 스스로 자백하면서 밝혀졌습니다. 우선 재빠르게 자체 조사를 통해 꼬리 자르기를 시도했고, 검찰도 당시 최고 책임자인 박지원과 안철수는 대면 조사조차 생략함으로써 역시 꼬리 자르기에 동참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국민의당은 검찰의 발표를 기다렸다는 듯이 수사 결과는 당 진상조사단이 발표한 것을 재확인했다. 당의 조직적 개입 의혹을 말끔히 씻어냈다고 주장하며 스스로 셀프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이는 국민의당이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문제는 언론과 기자의 책임이 아직 제기조차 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국민의당만 책임이 있고 후보인 안철수 전 의원과 선대위 위원장 박지원만 책임이 있나요?
언론과 기자의 책임론은 쑥 빠져 있습니다. 팩트, 즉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그대로 쓴 기자들, 그리고 팩트체크 없이 보도한 언론사들은 책임이 과연 없을까요? 한 걸음 더 나아가 기자들과 국민의당 사람들과 유착 내지 끈끈한 인간관계가 그 같은 팩트체크를 가로막은 것은 아닐까요? 그런데 절묘하게 드라마 조작에서 나오는 인물들이 이미 그 같은 사실을 폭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자와 정치, 언론사와 특정 대선 후보와의 관시, 아니 줄서기를 스스로 원하는 기자들은 아무런 책임이 없을까요? 이 경우 당 대변인이 불러준 대로만 적고 데스크는 그 불러준 기사를 그대로 사실인 양 보도하는 것을 조작의 인물들은 연기로 보여주리라고 기대합니다. 조작의 문성근은 대한민국 꼭대기 자리에 앉을 수 없는 자신임을 확실히 파악합니다. 이 같은 기자적 본능에 터잡아 대한민국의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기득권을 누리는 것을 즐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며 스스로 괴물이 되고 싶어하고 실제로 점점 괴물이 되어 갑니다. 조작의 유준상은 권력과 비굴의 경계를 넘나들며 한편으로 경마식 보도에 미쳐버린 한국 언론에 비판을 가하며 줏대 없는 선배 기자를 마구 싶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역시 진실의 끝이 보이지 않는다는 공포감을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조작의 남궁민은 기사는 막혔고 법은 망가졌고 게임의 룰마저 다 망가진 대한민국에서 나름대로의 기자생을 제시하고 실제로 실천에 옮깁니다. 그래서 기자와 쓰레기의 합성어인 기레기라고 스스로를 부릅니다. 남궁민의 주장대로라면 가짜 뉴스의 원전은 대한민국인 셈입니다. 이들을 멀리서 그리고 가까이에서 바라보며 검사 엄지원은 비웃습니다. 사람 감정 선동하는 게 기자의 본분인 양 착각하지 마라. 내 눈엔 당신 사건의 본질을 흐리는 싸구려 나팔수로밖에 안 보인다. 조작의 PD는 한마디 덧붙입니다. 약한 사람들을 돕는 게 기자한텐 정의가 아니라 상식이다. 이 말은 극중의 대사인데 현재의 현실보다 미래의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망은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아예 꿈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절망 속에서 희망을 다시 봅니다. 왜냐하면 절망의 끝은 희망이니까요. 대한민국엔 오직 기레기만 존재한다는 절망의 끝에서 진실이란 희망의 빛이 드라마 조작을 통해 비춰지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요.